오케이! 와우! 882점. 그렇지! 이거지! 이거거든! 네, 안녕하세요. 이천일입니다. 제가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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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격의 거인 플래시 게임입니다. Attack on Titan tribute game. 제가 예전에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잘 모르겠네요. 좀 너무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. 일단 튜토리얼은 됐고, 배틀 트레 일단 숲에서 한번. 아, 이거 너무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모르겠네. 지금 내 감을 다 잊어버려가지고. 아, 잠깐만, 왜래? 아, 정말. 아, 왜이래 나! 아, 정말. 좋아요. 이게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감을 다 잊어버렸는데, 잠깐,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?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못해? 아, 정말 짜증나네. 왜 이렇게 못하냐 나? 아, 왜 눈을 찔러? 자, 이렇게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의 실력을. 핫! 아, 정말. 왜 목, 아, 눈을 왜 눈을 치지? 이상하네. 왜 안 돼? 왜래 나? 왜 이렇게 못하니 나? 아, 나 갑자기 뭔가 심각한데? 아씨, 큰일 났네. 아, 나 이거 오랜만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감은 남아있을 줄 알고. 아, 왜 뭐 눈을 치냐고! 잠깐만, 이게 분명 앵커를 목 주변에 박고 돌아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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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10점이 뭐야, 씨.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되는데. 저 뭔가 되게 겁나 초보자가 된 기분인데. 아닌데, 나 이렇지 않은데 원래. 아, 이것도 좀 별로긴 한데 이 정도는 돼야지. 자, 이쪽에 가서 핫! 아이, 어디 갔어? 아, 정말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위험했다. 목 주변에 탁 박고. 아, 자, 자, 아, 정말. 아, 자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멋이 없잖아. 멋이 없어, 이렇게 하면. 한 번만 더. 아이고, 아, 큰일 났네. 튜토리얼부터 다시 해야겠네, 이거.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. 아이씨, 아, 야! 이거, 아, 죽여버리겠어. 죽여! 자, 튜토리얼 다시 하겠습니다. WASD로 움직이고, 그건 알고, C 버튼으로 시점 뭐 할 수 있고.
자, 한번. 자, 제발 너 좀 죽어주라. 아, 점수가 별로 안 좋아 이거. 점수가 마음에 안 들어. 나랑 같이 좀 한 번만 더 놀아주라. 아, 정말 미치겠네. 아씨, 아씨. 아, 잠깐만. 아, 왜래? 어디 갔어? 자, 하. 아, 이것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. 아, 적어도 300점은 나와줘야 되는데. 일단 어느 정도 이제 감은 아직 다 돌아온 것 같진 않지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제 뭔가 달라졌을 거야. 이제는 이제 내가 튜토리얼을 했기 때문에 뭔가 달라졌을 겁니다. 자, 가자. 간다! 하! 뭐야. 아, 나 갑자기 또 왜 이러냐. 아, 숲에만 오면 이러네. 아, 실전에 긴장하는 타입인가? 아, 자, 돌아가서. 미치겠. 아, 기행종도 나왔어. 아, 기행종 나 싫은데? 저리 가. 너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아, 왜 안, 아, 정말! 야, 이 자식아! 죽여버리겠어! 내가 복수해주겠어. 진짜 꼭 진짜 죽이고 만다. 어? 너다. 너로 정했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. 아, 안 나댈게요, 안 나댈게요. 안 나댈 것 같냐? 아, 미안해요. 헛! 아, 왜 안 되냐? 아씨. 감이 안 돌아오네. 아, 너는 뭔데? 아, 이게 모였으면 안 되지. 모였으면 내가 힘들. 아, 딴 데, 딴 데. 일단 다른 데 갔다 옵시다. 저기 애들이 너무 모여있네요. 그래, 너 좋다. 아이, 목 뒤에 쳤잖아, 이 자식아. 목 뒤에 쳤는데 왜? 아! 아! 제발, 제발, 제발. 좀 제대로 좀 되는 거 없냐? 좋아. 너로 정했다. 저, 아이, 샤. 맛있게 드십시오. 아이씨, 8밖에 안 남았네. 아, 원래 이렇게 어려웠었나, 이 게임이? 이 정도로 어려운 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그거 업데이트 됐나? 더 어렵게 업데이트 됐나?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잘못했어요. 아씨. 아씨.
왜 안 돼? 아, 정말 미치겠네. 아, 너 마음에 안 들어. 딴 데. 아, 저 기행종 있잖아, 저기는. 아이씨. 아, 야야야야야, 얘 뭔가 벙해 보인다. 뭔가 맹해 보이니까 얘로. 그렇지. 아, 근데 그래도 점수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. 조심, 조심, 조심. 너로 저기 있다. 오케이. 아, 이거지. 이거지. 그래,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, 이렇게. 아, 왜 또 안 되냐. 괜찮아요. 점점 감이 돌아오고 있습니다. 점점 감이, 아, 정말 점점 감이 돌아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정말, 아, 좀 몸을 움직이지 좀 말아봐. 아, 16점이 뭐야. 일단 너 해보자. 너 좀 어려운 앤데. 우와! 아, 좀 살살 합시다, 형님. 형님! 아, 살살 해. 뭐 이렇게 죽을 듯이 덤벼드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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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참, 저, 참. 아, 그렇지. 어? 내가 까불지 말라 그랬지, 이 자식아. 어? 그러게 왜 그래? 내가 누군 줄 알고. 자, 여기서 또 오케이. 아, 왜? 뭐 뒷목 쳤잖아. 아니야? 아닌가? 내 착각이었나? 저 뒷목이 좀 스무스하게 샥 하고 배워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. 아, 위험했다. 왜? 이번엔 또 왜? 이번에도 안 됐나? 아니다. 얘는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너 마음에 안 들어. 다른 찾아갈 거야. 자, 목에다 목 주변으로 받고 돌아서 팍! 아, 정말! 왜 자꾸 어깨에 안착을 하지? 목 주변을 받고 돌아서 팍! 아이씨, 뭔가 내가 좀 빨리 한다. 내가 좀 느리게 생각하자. 이때! 그렇지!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이때 한 다음에 이때. 오케이. 그런 식으로. 그런 느낌. 방금 이런 느낌. 방금 이런 느낌 좋아요. 이때! 아이씨. 자, 먼저 돈 다음에 이때가 아니라, 자, 이렇게 했죠? 그러면 이때, 이때, 아이씨, 이때, 이때, 아, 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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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평생 저주해주겠어. 내가 죽어도 내 의지는 나의 동료들이 이어갈 것이다. 동료가 없지만. 원래 이렇게 게임이 어려웠나? 내가 원래 이렇게, 어우씨, 겁나 어렵네 이거.
왜 안 잘라줘, 씨. 아, 칼 좀 길게. 이미 충분히 길지만. 오케이! 와우! 882점. 그렇지! 이거지! 이거거든!
12 seconds later.
야, 미안해. 미안하다. 내가 좀 잘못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. 자. 조그만 애들은 죽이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. 좋아. 뭐 되게 뭔가 되게 멋있게 죽였는데? 뭔가 목을 되게 그냥 싸그리 그냥 쫙 하고. 아, 얘도 싫은데? 아, 이제 얘 너무 싸움 잘해, 저 닭벼슬은. 아, 미치겠네. 왜 안 되냐? 왜 안 잘라줘, 씨. 아, 정말. 전성기 때 나는 어디로 간 거야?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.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제가 이 완벽하게 전성기 때에 저를 찾아가지고 오겠습니다.
6 hours later.
아! 짜증나. 아씨, 아씨, 씨. 야, 이 자식아, 네가 그렇게 막, 나 그냥 다 깨물고 씹고 맛보고 뜯고 즐기고 다 했지, 이 자식아. 어? 이 개 같은 자식아! 다 죽여버릴 거야. 다 들어와! 이거 분명 소리치는 키가 있었던 걸. 야! 다 들어와! 이게 어디서 지금 누워? 이 자식, 더러운 자식아. 야씨! 우와! 이 조그만 놈의 자식이 감히 지금 뭐, 지금 누구 앞에서 지금 이거, 아씨, 씨. 어? 주먹질하고 있어. 이 개미 같은 자식들아! 들어와, 다 들어와, 이 자식들. 이 그지놈 같이 그 새끼들, 그지 같은 새끼들, 어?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봐. 이 자식아, 들어와봐, 들어와봐, 이 자식아. 어? 아, 진짜. 야, 자, 자. 죽여버리겠어. 구축해버리겠어. 이 세상에서 단 한 마리도 남김없이 전부 다 구축해버리겠어.
구축한다. 나는 거인을 구축한다. 구축한다. 목 아파. 아, 그래도 구축한다. 나는 구축한다. 바샤. 아짜, 이예, 아짜. 구축한다. 네. 결국 끝까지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아쉽긴 한데, 예. 뭐 시간 날 때마다 연습해가지고 이제 전성기 때에 저를 찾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밑에 쪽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일이었습니다.